여러분 안녕하세요. 삐침나도의 다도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요, 이 블로우건인데요. 이 블로우건에다가 면봉을 넣어서 날아가는 것인데요. 넣으면은 후 불면은 얘가 날아가는 건데요. 제가 한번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기울었다. 뜯어. 가위 가위. 여기 있다. 이 일단 모나미 볼펜을 두 개를 꺼낸 다음에, 아, 열어준 다음에, 열어주면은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게 또 봉만 남게 해주세요. 분리를 해가지고 그 봉만 남게 되면 돼요. 그 다음에는 볼펜, 그 볼펜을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줘요. 똑같이, 똑같이 만들어주면 또 이렇게 되겠죠? 뜨거워! 아, 뜨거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두 개를 뜯어주면요, 이 두 개가 남는데요. 나머지는 다 버려도 되고요. 이 두 개랑 면봉 두 개, 테이프만 있으면 되는데요. 어, 제가 다 만들기 전에 구독 먼저 해주시고요. 자, 누르셨다면은 만들겠습니다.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는 테이프가 있어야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검정색 테이프를 추천하겠습니다. 검정색 테이프를 뜯어주신 다음에 바닥에 놓아요. 이렇게 바닥에 놔주고요. 얘들을 이렇게 놔준 다음에 요 옆에다가 면봉을 하나만 여기다 올려놓는 거예요. 요 옆에다가 이렇게 바로 옆에다 놔줘요. 그 다음에 똑같이 똑같은 방향을 똑같은 방향 옆에다 이렇게 놔주고, 그 다음에는 얘를 한번 감아줘요. 한 바퀴만 딱 돌려준 다음에 다시 돌아왔죠? 여기서 글루건을 칠해요. 글루건을 이렇게 칠한 다음에 면봉을 하나 더 올려놓죠. 올려놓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그냥 돌려요. 돌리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돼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많이 돌렸다 하면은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잘라서 이렇게 다 붙여줬죠. 만약에 안 붙는 데가 이렇게 있잖아요. 안 붙는 데가 있으면은 가위로 잘라줍시다. 그럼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까지 다 만들었고요. 이제 미사일만 있으면 되는데요. 미사일은 이 면봉이 있잖아요. 이 면봉 끝을 똑 잘라가지고 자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얘는 버리시고요. 긴 거 있잖아요. 이제 커터칼이 있어야 되는데요. 커터칼 준비했죠. 긴 거를 요 끝부분을 날카롭게 잘라주는데요. 연필 깎듯이 자르면은 날카롭게 만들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자르다 보면은 많이 치는데 청소할 땐 조심하고요. 이렇게 날카롭게 만들어지죠. 그리고 넣을 때 잘 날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얘를 끝, 요 끝부분을 좀 이렇게 안, 이쪽으로 밀어줘요. 밀어주면은 밀어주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요. 그렇게 되면은 요 밑에가 이렇게 납작하게 되죠. 요 납작하게 만든 거를 여기다가 두고서 후 불면 날아가는 거죠. 지금까지 삐침나도 티비의 블로우건 만들기였습니다.